신명기 15장 빚을 면제해주는 해. 15장 1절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15장 2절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15장 3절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15장 4절에서 5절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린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15장 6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15장 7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15장 8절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15장 9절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15장 10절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15장 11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종을 대우하는 법. 15장 12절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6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 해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15장 13절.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15장 14절. 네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15장 14절. 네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15장 15절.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15장 16절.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15장 17절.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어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15장 18절. 그가 6해 동안에 품꾼의 삭의 배나 바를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처음 난 소와 양의 새끼. 15장 19절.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들은 깎지 말고. 15장 20절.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15장 21절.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15장 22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15장 23절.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소를 지니라. 네, 이상 신명기 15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에서 11절. 가난한 자를 도우라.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를 돌아보고 붙잡아 주며 필요한 것들을 채워줘야 할 것을 명령하고 있다. 1. 도우려는 마음과 준비가 있어야 한다. 부유와 가난은 절대적 개념이 아니라 상대적인 개념이다. 즉 너무 가난해서 남을 전혀 도울 수 없는 사람이란 이란 없는 법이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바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도우려는 마음을 가지기만 한다면 능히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으며 또 그 대상도 찾게 되는 것이다. 2. 가난한 이웃의 필요를 넉넉히 채워주라. 진정한 사랑의 도움은 그저 우리에게 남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던져주는 것이 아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필요 없게 된 것을 적당히 처분한 행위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절실히 요구되고 우리로 인하여 그의 가장 필요로 하는 부분이 만족을 얻을 수 있는 바로 그것을 채워주는 행위가 참된 사랑의 손길이다. 3. 이해타산적인 태도를 지녀서는 안 된다. 인색한 마음인 체면을 생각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구제 행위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바가 아니다. 특히 구제나 자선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이 자신들의 입에 오르내기를 기대한다면 그것은 사랑의 손길이 아니라 몇 푼의 돈으로 명예와 존경심을 사려는 비열한 처사일 뿐이다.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니라 책임과 의무사항이다. 이상 신명기 15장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